용을 만날 준비되었나? 도용은 내가 인정한 유일한 인간조다. 목숨을 바쳐 백성을 구한 전사 중 전사지. 지금이라도 꽁무니를 빼고 달아나면 목숨은 부지할 거다. 흠, 미리 경고하는데 도용은 꼭 내 손으로 죽이겠다. 반드시 내 손. 음, 그럼 가보도록 할까? 인간조가 발목이나 붙잡지 마라. 뒤척이지 마라. 기다려라, 도용! 음, 우리를 기다리고 있군, 저건 도용의 아내. 자네도 이승을 헤매고 있었나?
오랜만입니다, 악교천왕님. 대역, 놀라지 마십시오. 혹 저희 남편을 만나러 오셨나요? 전 도용의 부인 이승희입니다. 지난 삼십 년간 남편의 주위를 맹돌고 있었습니다. 그는 망령이 되었습니다. 아무리 영령인 저라도 지금의 그와는 제대로 된 대화가 불가능합니다. 그럴 수가. 대역, 청이 하나 있습니다. 제발 그를, 저희 남편을 성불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아주 잠깐이라도 좋습니다. 그가 잠시라도 제정신으로 돌아온다면 분명 제가 하는 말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대역.
도용이 기다리고 있다. 어서 가자. 조무래기다, 뛰자.
내가 왔다, 도용!
아무
진짜라, 도용!
발자국도 벗어날 수가 없다.
벗어나게 움직였다!
그만해!
도용!
삼십 년 전으로 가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해내시오. 도융 장군.
하지마! 안 돼!
어둠이여 물러나라!
으아!
여보!
여, 여기는? 나는 대체 무엇을? 내, 내가 말이오? 그날, 그날의 한이 얼마나 깊었길래 내가 흉측한 망령이. 이제, 이제 기억이 나는구려. 그날 악교 천황이 친히 내 목숨을 거두어 마무리되지 못하게 해주었지. 하지만 장수로서 지켜야 할 자를 지키지 못한 한이 남아 망령이 되었구려. 악교 천황의 목소리가 아니었다면 난 계속 망령이 되어 날뛰고 있었을 거요.
물러서라, 곤천!
권찬, 모두 퇴각하라! 모두 내 탓이오. 고맙소, 대협. 대협과 악교 천황이 아니었다면 나와 병사들 모두 성불하지 못할 뻔했소. 난 이제 아내와 함께 명계로 갈까 하오. 과거에 못다 푼 한이 아직 남았지만 그건 대협께 맡기고 떠나겠소. 그럼 부탁하오.
자, 자, 이리 오시오, 대협.
도용의 한, 과거의 틈으로 이어져 있고. 됐어.
도융의 한이 과거의 틈으로 이어진 것을 발견했소. 이제 이 한의 끈을 따라가면 창극이 벌어질 삼십 년 전으로 갈 수 있소이다. 도융은 분명 탁기가 분출한 원인에 대해 알고 있소이다. 그 일로 고통을 받고 망령이 든 게 분명하오. 대협께서 그날로 거슬러 올라가 그 진원지를 반드시 알아내 주시오. 귀도시의 운명이 달려있소이다. 그렇기도 아니기도 하외다. 엄밀히 말해서는 빙의라 할 수 있지요. 과거 누군가의 몸을 빌어 활동하는 거외다. 대협은 묵화의 상처를 입고도 산 몸, 산자와 죽은 자의 경계에 있소이다.
대협의 특이한 몸 상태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지. 자, 어서 다녀오시오. 우린 이곳에서 대협을 기다리고 있겠소. 그건 그곳에 가면 자연히 알게 될 것이외다. 서두르시오.
뭘 그리 멍하니 있나? 마족이 쳐들어왔다. 서둘러! 뭘 멍청이 서 있는 거냐? 정신 차려! 아직도 휴가 중인 줄 아나? 넋 놓고 있지 말고 도융 장군님께 어서 이 사실을 알려라. 여긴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. 고도시 대피소에 계신다. 서둘러!